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방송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시죠? 어제 비트코인 상승 쐐기 패턴으로 포지션 정리했어요. 그 거래들이 지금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제 비트코인 거래를 살펴보겠습니다. 알트코인도 좀 있어요. 어제 상승 쐐기 전에 알트코인 절반 정리했죠. 그리고 매수 주문도 걸어놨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자, 비트코인 기술 분석 들어갑니다. 비트코인 현재 82,800입니다. 어제는 정말 이상한 날이었어요. 이거 보세요. 왜 있었죠? 거래 청산했습니다. 상승 쐐기로 하락 올 거라 경고했어요. 그리고 실제로 내려갔죠. 여기서 제 거래가 청산됐어요. 그 다음 매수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매수했어요. 그러다 비트코인이 급등했죠. 상승 쐐기 무효화 될 것 같았어요. 5K까지 치솟았다가 다시 82로 폭락했습니다. 여기서 또 비트코인 매수했네요. 좋아요. 자, 이제 차트를 살펴볼게요. 정말 이상하고 조작된 것 같은 차트네요. 너무 가짜 같아 보여요. 내일부터 4주간 상승할 거예요. 10K에서 70K 사이로 횡보할 겁니다. 토론에 참여하고 싶은 분들은 오세요. 구루 채팅 참여는 여기를 클릭하세요. 소유한 것과 그 이유를 알아야 해요. 피터 린치의 말씀입니다. 시장은 성급한 자에서 인내하는 자로 돈이 옮겨가는 장치죠. 워렌 버핏의 명언이에요. 8조 시장 189만 시청자 bitcoinprice.live 사이트예요. TV에서도 이런 차트를 볼 수 있어요. 항상 배경에서 차트가 바뀌죠. 이 QR으로 Bybit에서 60K 보너스 받아요. 암호화폐와 주식 마스터 과정으로 배워보세요. 현재 공포지수는 32입니다. 자금 조달 수수료 56%, 비트코인 명목가 52Q, 자금 조달 수수료 약간 플러스 거의 83K까지 내려갔었어요. 이건 완전한 시장 조작이었죠. 개 아니 50개였나요? 500 비트코인 매수로 85K까지 올랐네요. 제 거래 내역을 볼게요. 기술적 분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구독 버튼 누르고 좋아요 버튼도 꾹. 비트코인 기술 분석 시작해볼게요. 제 거래 내역 살펴볼게요. 비트코인 거래 손실 1800. 좀 손해 본 걸 보실 수 있죠. 상승 쐐기 때문에 여기서 팔았어요. 쐐기가 무효화되는 것 같아서 여기 조금 저기 비트코인 하나 매수했어요. 아니 여기 두 개, 저기 한 개 비트코인. 저점에서 비트코인 샀고 그건 약간 이익 중. 펀딩비 마이너스라 거래 유지하면서 돈 받고 있어요. 비트코인 3개 거래해요. 지금까지 1700 손실 5만 달러 거래입니다. 76, 75, 69, 72에 추가 매수 주문. 단계별로 매수 주문 걸어놨어요. 1700 거래 들어가 볼게요. 어제 계좌 최고 585, 15K 정도 내려갔어요. 주간으론 30K 올랐네요. 좋아요. 50% 정도 팔았습니다. 이게 제가 갖고 있는 토큰들이에요. 내 토큰 보유량을 볼 수 있죠. MCRT, 주로 USDT, 도지, 유니, 월드, 톤 좀 있어요. 톤 산 곳, 펌프 후 판 곳 보이죠?
며칠 전 2.90불에 사서 3.40불에 팔았어요. 지금도 그 정도예요. 비트코인 기술 분석하고 alt 더 살지 결정할게요. 비트코인 기술 분석 들어갑니다. 주간 캔들이 이제 끝났어요. 지난주 주간 캔들이 마감됐습니다. Green hammer candle 좋은 신호죠. 약간 상승했지만 솔직히 많진 않아요. 지난주 거래량 꽤 강했어요. 좋은 현상이죠. 이 노란 추세선 보이시죠? 2023년부터 이 선 따라 올라가고 있어요. 첫 파동에서 둘째로 튀는 거 보이죠? 둘째에서 셋째 파동 최대 상승, 셋째에서 넷째 조정, 으로 조정 후 다섯째 마지막 파동, 그 다음 ABC 조정 예상해요. 아직 ABC 조정은 없었던 것 같아요. 우리는 여전히 이 파동 카운트에 있어요. 첫 임펄스, 첫 수정, 둘째 임펄스를 볼 수 있죠. 5파는 최대치라 그리 크지 않을 거예요. 5파는 2, 3파보다 작아서 고점에 도달할 거예요. 주간 stochastic은 과매도 상태예요. 점선 위 과매수면 팔 때 crypto 강좌에서 배웠죠. 여기 아래 과매도면 살 때예요. 차트에서 이런 패턴이 반복되는 걸 볼 수 있어요. 아래 차트를 보면 이해가 될 거예요. 점선 아래면 살 때라는 걸 여기서 볼 수 있어요. 점선 위면 팔 때고요. 점선 아래면 살 때고 점선 위면 팔 때예요. Stochastic에서 이런 패턴 매우 정확한 지표죠.
Crypto 마스터 과정의 crypto guru bot은 여전히 blue buy예요. 2월에 20K 비트코인에서 신호가 왔지만 118K 정점에선 아직 매수 신호가 없어요. 이 점 명심하세요. 일봉 차트를 자세히 볼까요? 명확한 상승 쐐기 패턴이 보이네요. 아니네요. 일봉에선 하강 쐐기 패턴이에요. 하강 쐐기가 보이시죠? 이런 패턴은 압력을 쌓다가 삼각형 밑으로 터져나가요. 목표가는 94K지만 돌파 시점을 잘 봐야 해요. 보통 이런 식으로 움직이죠. 그리고 여기서 돌파할 거예요. 돌파는 4월 1일쯤 될 것 같아요. 4시간 차트를 보면 큰 하강 쐐기 안에 작은 상승 쐐기가 있어요. 첫 목표가 정해졌네요. 이 바운스의 주요 목표는 76이지만 돌파 전 목표는 73입니다. 하강 쐐기는 이렇게 움직여 73에서 진입 후 94로 돌파합니다. 이 점을 명심하세요. 4시간 차트에서 과매도지만 상승 쐐기 형태로 목표가 76입니다.
이런 위치에서 거래를 추가해보세요. 비트코인에서 어디서 거래를 추가할까요? 거래를 추가하고 싶은데 이게 주요 지지선입니다. 이 지점까지는 65K가 가장 강한 지지선입니다. 여기서 롱 포지션을 크게 잡으세요. 이게 가장 강한 지지선 중 하나죠. 그 다음으로 강한 건 49입니다. 그렇게 낮아질 것 같나요? 아니지만 매수 목표점이에요. 또 다른 매수 목표는 이 노란 추세선입니다. 바로 위에 있는 게 보이죠? 1이나 73 정도라고 볼 수 있어요. 외에도 또 하나 있습니다. 이 선들이 제가 매수하고 싶은 지점들입니다. 76, 73. 이 지지선에 매수 주문을 넣고 싶어요. 수평 지지선이 항상 좋죠. 주간 차트는 과매도지만 73이 매수 구간임을 기억하세요. 65, 59, 49, 76. 이 모든 선이 지지선이에요. 하락 시 이 선들이 지지선 역할을 해요. 즉 76, 73, 70, 65예요. 보시다시피 이 주문들은 이미 설정했어요. 비트코인이 반등 중이네요. 제가 비트코인 추가한 곳 보세요. 상승 쐐기에서 팔았는데 무효화될 것 같아 보였어요. 무슨 뜻인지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서 상승 쐐기 붕괴로 매도했어요. 그 후 우리가 좀 속았죠. 보세요. 붕괴 후 약간 다시 올랐어요. 완전히 무너진 것처럼 보였어요. 그 다음엔 무효화될 것 같았죠. 다시 상승했지만 가짜였어요. 그리고 지금 다시 하락 중이에요. 목표가는 76K고 이 주문들 이미 설정했어요. K에 매수 주문을 넣었어요. 비트코인 한 개에 75, 69, 72로 반개를 갖고 있어요. 이 주문들은 아래로 내려갔어요. 65, 59, 49, 73에도 주문을 넣어야 해요. 2와 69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65와 59에 추가해야 해요. 그렇게 낮진 않겠지만 비트코인 따라가면 가능해요. 5랑 59예요. 보시다시피 이 매수 주문들을 다 걸어뒀어요. 59, 65, 76, 75, 69, 72요. 전부 비트코인 매수 주문이에요. 비트코인 거래가 거의 플러스로 돌아왔어요. 이 거래 3,000달러 이익으로 마감했어요. 가짜 돌파처럼 보이던 때 여기서 샀어요. 그러다 무너져서 82에서 추가 매수했어요. 거기서 비트코인 하나 갖고 있어요. 비트코인 매수 주문들 다 보이시죠? 알트코인도 한번 볼까요? 비트코인 추세선 보이죠? 노란 선이 목표예요. 그걸 염두에 두세요. 9K가 최선의 시나리오라고 봐요. 여기선 69K 지지선에서 95K 고점 목표로 거래해요.
그 리스크 대비 수익은 12배예요. 2000으로 비트코인당 26,000 벌어요. 레버리지 없이 26K면 10배로 260K죠. 크립토 마스터 코스에서 배운 패턴 기억하세요. 다른 것도 볼까요? 전체 시가총액이에요.
전체 시장에서 하강 쐐기 형성. 모든 코인이 랠리 가능성. 압력 쌓이고 돌파, 재테스트, 반등. 모든 코인 랠리 가능. BNB 400, 500달러 double bottom. BNB double bottom 형성. 좋은 신호. 솔라나도. 솔라나 최저점 113달러. 솔라나 거래 시 113달러가 안전지점. 솔라나 트럼프 취임 후 고점에서 크게 하락. 솔라나 61% 하락. 충격적. 이더리움 1900 지지선. 최저점은 1750. 오늘은 그 정도로 떨어지지 않음. 이더리움 하강 쐐기 형성 돌파 준비 중. 압력 쌓이고 재테스트, 거래량 동반 반등. 1750, 1715 저점, 이 수준의 매수 주문. 이 저점들에 하나 있어. 이더리움의 매수 주문 설정할 것. 750에 1750, 10 이더리움 1750, 10 이더에서 주문 설정하고 1520 이더에도 설정했어요. 1520 이더리움, 1520 이더리움, 이더리움 주문 설정 완료했습니다. 과매도된 알트코인 중 상승 가능성 있는지 봅시다. 이더랑 톤 계속 보죠. 톤 차트 보면 하락 쐐기 후 큰 반등 있었어요. 최저가는 지금 40달러였어요. 톤 2달러에 매수 주문 넣었는데요. 2.50, 280 거쳐 3.50까지 올랐죠. 이틀 전 2010에 샀어요. 3.50에 팔았고 지금도 그 근처네요. Bull flag 같아 보여요. 알트코인 몇 개 더 매수할게요. 유니스왑 3,000달러어치 더 살 거예요. 유니스왑 3,000달러어치 매수합니다. 터지 3,000달러어치 매수, 톤 4,000달러어치 매수하겠습니다. 이 알트코인들에 대해 내 포지션을 1만 달러로 올릴게요. 그리고 월드는 3,000달러어치 살 거예요. 주문들이 설정됐고 천천히 실행되고 있어요. 포지션이 월드 1만, 유니 1만, 터지 1만, 톤 1만으로 올라갈 거예요.
활성화되면 비트코인 거래도 열려 있는데 지금 1200 마이너스지만 3비트코인 정도예요. 여기가 바닥일 수 있지만 계속 유지하고 싶어요. 59, 65, 76, 75, 80, 72에 주문을 걸어뒀어요. 80K에 하나 더 걸까 봐요. 비트코인 8만에 1비트코인 8만에 1비트코인 확인. 아래로 설정한 주문들이 보이네요. 좋아요. 링크는 아래에 있어요. Bybit 가입하고 6만 보너스 받으세요. 주요 거래소예요. 내가 거래하는 곳, 유동성 최고, 수수료 최저, 가입 시 200배 보너스. KYC 없는 글로벌 거래소. 강좌와 Telegram은 jamescryptoguru.com. 이게 시장 업데이트예요. 비트코인 거래, 유니, 월드, 톤에 더 추가했어요. 이더리움과 비트코인 ladder down에도 거래 추가했고요. 다들 사랑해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 12월과 도널드 트럼프 뉴스 때 절정에 팔았던 분들 축하해요. 우리는 대부분의 포지션을 팔았어요. 이제 테슬라, 알트코인, 비트코인 30, 60% 하락 후 재매수할 자본이 있어요. 알트코인은 60% 하락했죠. 여러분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 내일 다시 만나요.